혹시 당신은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 한국인으로서 북한 땅을 밟는다는 것. 같은 민족이지만 갈 수 없는 땅. 불과 몇 시간 거리이지만 세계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곳. 그렇다면 과연 한국인이 북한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 정말로 존재할까? 상식적으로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만 세상에는 언제나 예외가 있다. 그리고 그 예외는 역사의 틈새 속에서 조용히 존재해왔다. 지금부터 우리는 그 예외를 따라가 본다. 한국전쟁 이후 한반도는 분단되었다. 전쟁은 끝나지 않았고 휴전만이 이어졌다. 남북은 법적으로 여전히 전쟁 중이다. 그 말은 곧 남한 국민이 북한 땅으로 들어가는 것은 적국 방문과 같다는 뜻이다. 대한민국 헌법 제삼 조는 한반도 전체를 대한민국의 영토로 규정하지만 동시에 국가보안법은 북한을 적대적 세력으로 간주한다. 그래서 한국인이 북한에 들어가려면 단순히 여행 허가를 받는 수준이 아니라 남북관계법과 국가보안법의 틀을 동시에 통과해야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북한 땅을 밟은 한국인들이 존재한다. 그들은 어떻게 가능했을까? 첫 번째 길은 특별 승인이다. 통일부의 승인을 받은 인도적 방문 혹은 공식적인 교류 행사로서의 방문이 그것이다. 예를 들어 이산가족 상봉 또는 금강산 관광 시절의 관광객들이 여기에 해당한다. 하지만 금강산 관광은 이천팔 년 이후 중단되었다. 그 이후 한국인이 북한을 방문하는 것은 사실상 정부 차원의 특별한 목적이 아니면 불가능해졌다. 두 번째 길은 제삼 국 경유다. 바로 중국을 통한 경로다. 북한과 중국은 긴 국경을 맞대고 있으며 중국에는 북한 대사관과 영사관이 있다. 만약 한국인이 중국 국적을 동시에 가지고 있거나 혹은 해외 거주 상태에서 다른 여권으로 북한 비자를 신청한다면 이론상 입국이 가능하다. 실제로 몇몇 재외동포나 복수국적자는 이 방법을 통해 북한을 방문한 사례가 있다. 하지만 여기에는 법적 리스크가 따른다. 한국 국적을 유지한 상태에서 북한을 방문할 경우 국가보안법 제육 조와 제팔 조, 즉 회합통신죄와 찬양고무죄로 처벌받을 수 있다. 실제로 몇몇 인물들은 이런 이유로 귀국 후 조사를 받거나 구속된 적도 있다. 세 번째는 특수 목적 방문이다. 언론인, 종교인 혹은 국제기구 관계자 자격으로 북한에 들어간 경우다. 예를 들어 유엔 산하단체나 적십자 국제위원회 관계자는 인도적 지원 목적으로 북한에 들어갈 수 있다. 이 경우 대한민국 정부의 사전 승인과 함께 북한의 초청이 필요하다.
일반 국민이 따라갈 수 없는 철저히 제한된 경로다. 그렇다면 관광객으로서 순수하게 북한을 여행하는 건 불가능할까? 거의 그렇다. 그러나 전혀 없지는 않다. 예를 들어 외국 국적을 취득한 재외 한인이 중국 국적이나 캐나다 국적으로 북한 관광 상품에 참여할 수 있다. 실제로 중국 단둥에서는 평양 오일 투어 같은 여행 상품이 존재한다. 이 상품은 중국 비자를 가진 외국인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평양, 개성, 묘향산 등을 방문한다. 다만 그곳에 참여한 한국계 외국인은 반드시 한국 여권을 사용하지 않아야 한다. 한 번이라도 대한민국 여권을 제시하면 한국 정부 입장에서는 불법 방문으로 간주된다. 여기서 흥미로운 예외가 있다. 바로 통일교나 남북교류단체 소속 인사들의 방문이다. 과거 몇몇 종교단체나 민간단체는 남북교류의 명목으로 북한을 방문한 적이 있다. 이들은 통일부의 공식 승인을 얻어 평화포럼이나 남북 공동행사에 참여했다. 하지만 이 역시 이천십 년 천안함 사건 이후 대부분 중단됐다. 남북관계가 냉각되면서 이런 교류 통로는 거의 사라졌다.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대한민국 국민이 합법적으로 북한 땅을 밟는 방법은 단 하나다. 바로 통일부의 명시적 승인 아래 공식 목적 방문자로 입국하는 것이다. 그 외의 방법은 모두 불법 혹은 법적 위험을 안고 있다. 예를 들어 한때 일부 유튜버나 모험가들이 중국을 통해 북한 국경 근처까지 접근하거나 심지어 북한 지역을 몰래 들어갔다가 체포된 사례도 있었다. 그들은 대부분 중국 공안에 의해 강제 추방되었고 귀국 후에는 대한민국 법에 따라 처벌을 받았다. 하지만 흥미로운 점은 북한은 여전히 외국인 관광을 허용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영국, 러시아, 프랑스, 스웨덴 등지에서는 관광회사를 통해 평양, 묘향산, 개성, 원산 등을 방문하는 프로그램이 있다. 단, 이들 관광은 항상 가이드와 함께 움직이는 제한된 코스에서만 가능하다. 외국인들은 자유롭게 거리를 돌아다닐 수 없고 사진도 마음대로 찍을 수 없다. 모든 일정은 북한 당국의 관리하에 이루어진다. 만약 한국인이 다른 국적을 취득하고 이런 외국인 관광 프로그램을 이용해 북한에 들어간다면 그 자체로는 북한 입장에서는 합법적인 방문이 된다. 하지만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그것이 북한 방문 행위로 간주되며 귀국 시 조사가 진행될 수 있다. 즉, 한쪽에서는 관광객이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법적 위반자다. 이 지점에서 흥미로운 윤리적 질문이 생긴다. 같은 민족의 땅을 밟았다는 이유로 처벌받는다는 것은 과연 정당한가? 그러나 현실은 이상보다 훨씬 복잡하다. 북한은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라 정치적 적대국이다. 거기서 찍은 한 장의 사진, 한마디의 인터뷰가 국제 정치의 파장을 일으킬 수도 있다. 따라서 정부는 이를 개인 자유가 아닌 국가 안보의 문제로 본다.
또 하나의 가능성은 학술적 혹은 연구 목적의 방문이다. 일부 학자들이 북한의 언어, 사회, 경제 연구를 위해 국제기구나 제삼국 연구단체와 협력해 북한을 방문한 적이 있다. 그러나 이 경우에도 통일부의 허가가 필수적이며 북한 내에서는 철저히 감시 속에 움직인다. 북한에 들어간 사람들은 한결같이 말한다. 그곳은 낯선 친숙함이라고. 같은 얼굴, 같은 언어, 그러나 완전히 다른 세계. 거리는 조용하고 표정은 단조롭다. 말투와 억양은 익숙하지만 그 속에는 조심스러움이 있다. 외국인에게 웃음을 지어주는 사람도 있지만 그 웃음 뒤에는 늘 경계가 숨어 있다. 만약 당신이 그 땅을 밟게 된다면 아마 가장 먼저 느끼는 건 시간의 정지일 것이다. 수십 년이 흘렀지만 모든 것이 멈춰있는 듯한 도시 평양. 화려한 건물과 선전 문구들, 그리고 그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의 일상은 통제 속에 있지만 동시에 강인함으로 버티고 있다. 한국인이 북한에 가는 길은 사실상 막혀 있다. 그러나 그 문이 완전히 닫힌 것은 아니다. 이산가족 상봉, 남북회담, 그리고 국제기구 협력의 순간들처럼 문은 잠시 열렸다 다시 닫히기를 반복한다. 언젠가 그 문이 완전히 열릴 날이 올까? 한 가지 분명한 건 북한은 여전히 많은 한국인들에게 금단의 공간이라는 점이다. 그곳을 직접 본 사람은 많지 않지만 모두 그 땅을 마음속에 품고 산다. 북녘의 산과 강, 그리고 그곳의 사람들. 남과 북의 거리는 물리적인 거리보다 마음의 거리가 더 멀다. 한국인이 북한에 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결국 평화다. 법적 허가보다, 정치적 협상보다 더 중요한 건 평화의 기반이다. 평화가 자리 잡을 때 그 문은 자연스럽게 열릴 것이다. 언젠가 서울에서 기차를 타고 평양을 지나 베이징으로 갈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그리고 그때는 북한에 가는 방법이 아니라 북한에 가는 일상이 되기를 바란다. 그날이 오기 전까지 한국인이 북한에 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단 하나다. 국가의 허가를 얻는 것, 그리고 평화를 기다리는 것이다. 그 두 가지는 다르지만 결국 같은 의미다. 언젠가 그 기다림이 끝나는 날, 우리는 비로소 한반도의 진짜 경계를 넘게 될 것이다.